자 오늘 풀 썰은 뭐냐 치안 무드등 이상한 짓도 많고 막 시끄럽고 근데 플러스 쌍둥이잖아 이거 두개가 겹쳐있어갖고 유명했어요 어르신들한테도 그렇고 애들한테도 그렇고 좀 유명한 애였어요 근데 이 유명하다는 얘기를 왜하냐 오늘 풀 썰은 그런 제가 단골이었던 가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은 지도를 잠깐 설명을 해줘야 돼. 이 내가 살았던 동네가 있어요. 이게 상가 단지가 있어갖고 야, 그렇게 크지 않아. 되게 작아 작은 상가 단지에 요 뭐, 상가 건물 두개 있어. 아무튼 제가 여기 단골이었어요. 자 여기 어떤 곳에 단골이니 일단 첫 번째 제가 등교할 때마다 들르는 곳이 있었어. 파리 파게테. <laughs> 빵집을 왔어요. 빵집을 왜오냐 제가 이때 하나 꽂혀있던 게 있었습니다. 이거 등특. 하나에 꽂히면? 뭐다? 그것만 개 주부장장 탄다. 그럼 등교 시간에 바빠 죽겠는데 빵집을 오는 이유가 뭐냐? 딱 하나 때문이었어. 단팥빵. 그때 단팥빵을 진짜 좋아했어요. 엄청나게 의마무시하게 좋아했어. 내가 단팥빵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빵이었어요. 단팥빵 하나 먹으려고 항상 빵집을 들렸어. 갈 때마다 동댕이아 형, 일하다 늦는다고! 안 돼. 아, 아. 오늘 디로 오늘 먹고. 음, 아, 아 먹어 뭐 가던가. 아, 지금 다 간다. 그러르동생가나 혼자 빵 먹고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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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게 내 단팥빵 사랑이 어느 정도였냐면은 내가 항상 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 아침에 오잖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아침에 이렇게 딱 오잖아. 그러면은 그 시간에 맞춰서 단팥빵을 구웠어요. 내가 오는 시간을 알아 사장님들이 어느 시간 내뭐 40분 50분 내에 온다 막 이게 매일이 있어 그래갖고 그때마다 오니까 그때 단팥빵 구워라 해갖고 단팥빵을 그 시간에 구워 그래서 저는 항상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단팥빵을 먹었어요 심지어 가끔은 이제 아침에 먹, 먹는다 먹 그랬잖아 가끔은 단팥빵이 너무 먹고 싶어서 점심시간에 탈주했어요나 <laughs> 부자냐고? 부자 아니에요 부자가 아니야. 내가 갖고 있는 용돈을 전부 단팥빵에 쓰는 거예요. <laughs> 그 정도로 제가 단팥빵에 진심이었다. 그래서 이제 여요요 상가 단지에서 되게 유명했어. 내가 빵보이였어 별명이. 맨날 단팥빵 물고 있다고 단팥빵 보이였어요. 넘어가자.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었죠. 제가 단골인 가게가 이것뿐이었으면 이야기가 안 됐을 겁니다. 여기 지도를 잘 봐야 되는 게 여기가 대충 파리바게트. 파리바게트 광고 주세요. <laughs> 타리바게트 광고 주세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4 개의 가게 에 제가 단골이었거든요. 근데 잠깐 이렇게 얘기해놓고 보니까 뭔가 이상한 게 있잖아요. 여기 뭔가 뭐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 맞아 편의점이 두개에요 <laughs> 편의점이 두 개인데 하나는 이게 편의점 겸 문방구였어요. 편의점인데 문방구 기능도 있어서 나머지 하나는 그냥 편의점이었어요. 근데 어차피 상관없었어. 왜냐면, 여기서 문방구 같은 거 많이 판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라면 먹고, 여기서 연필 사가고 할 때가 많았어요. <laughs> 이게 왜냐면은, 자, 위치를 생각해보자고. 자, 여기가 그냥 편의점. 여기가 문방구 편의점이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자, 학원에 있다가, 이제 연필이나 그런 게 필요해. 여기 내려오면 바로 살수 있잖아. 1층이니까. 그럼 라면은 왜 여기 가서 먹냐? 여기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그 라면 먹을 때 의자가 없어. 뭔 느낌인지 알지? 서서 먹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의자를 놔둬 줬어요. 왜냐? 내가 단골이니까. <laughs> 넘어가자. 근데 문제는 뭐였냐? 이 사장님 둘이 자주 싸웠어요. 생연하죠. 서로 상권이 겹치잖아. 서로 상권이 겹치니까 맨날 싸운단 말이야. 아, 오늘도 그냥 지나쳐야겠다 했는데 사장님 두 명이 나를 삭 보더니 야 모두들가 일로 와봐라 그런 거야 왜 부르세요 그래, 그래갖고 뭔가 분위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그러갔더니 고 이제부터 우리들 중 어느 편이점 올 건지 하나만 정해 이러는 거야 <laughs> 우리 가게 와라 시전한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안 되겠다 이거 해결 방법은 딱딴 하나다 이게 편의점 같은 경우에 누가 어느 쪽이 먼저 생겼는지도 전 모르잖아요 근데 내가 딱한 방에 해결했어요 어떤 식으로 해결했냐 이제 이쪽이 이쪽이 문, 이쪽이 그냥 편의점이에요. 이쪽은 문방구 쪽에 그거를 팔아갖고 애들이 그쪽을 많이 노리고, 이쪽은 말 그대로 편의점이어서 편의점 쪽으로 많이 노린다. 그럼 서로 안 겹치는 쪽으로 경쟁을 하면 되지 않냐? 근데 통했어. 왜냐? 내가 단거리거든. <laughs> 그 후부터 이제 그러면 서로 이제 상권이 겹치지 않는 쪽으로 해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개웃기게 문지 알아? 서로 상관이안 겹치려고 예를 들어서 뭐 이쪽에 있잖아 여기 오징어 짬뽕 있어요 그러면 어야 오징어 짬뽕 은 저기 저기 저거 문방구 마트에 가서 먹어라 문방구 마트 와 아, 여기 오징어 짬뽕 있어요 아 어, 오징어 짬뽕 여기 있지 <laughs> 메뉴가 안 겹죠 사장님들끼리 내사야많이 서로 <laughs> 메뉴 안 겹치는 거요 <laughs> <laughs> 넘어가자. 근데 이제 이걸로 이야기가 끝이 아닙니다 당연하죠? 아직 하나가 남았다 피자집이 남았습니다 이 피자집 같은 경우에는 저 혼자 간 적은 별로 없어요 어떤 식으로 갔냐? 딴 따란 <laughs> 항상 이세 명이서 왔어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사장님하고 저하고 되게 친했습니다 왜 친하냐? 몇 번이고 말했지만 저는 어른들 한정 치트키였습니다 <laughs> 피자 먹으러 오면은, 이게 자주 있던 풍경이었어 이제, 라프사하고 대화를 한 번이라도 시작하잖아? 그러면, 나하고 이제, 아저씨하고 대화가 시작돼요. 그러면은, 이제 동생하고 라프사 대화가 끝나잖아? 근데 그러고 나서도 내가 이제 아저씨랑 대화가 있는 거야. 야, 피자 우리랑 먹으러 왔지? 아저씨랑 먹으러 왔냐? 맨날 이랬어. <laughs> 그, 친한 이유가, 그냥 이 가게에 자주 온것 때문은 아니고, 하나 이유가 더 있는데, 뭐냐면은 그냥, 저희 집에서도 피자를 시켜먹을 거 아닙니까? 집에서 시킬 때 항상 여기서 시켰어 피자 시킬 때마다 아저씨 피자요! 하면 알아서 와 <laughs> 넘어가자 자 근데 그러던 어느 날 피자집 옆집에 새로운 가게가 있는 거야 어떤 닭강정 컵이란 걸 파는 거야 이때는 이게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왜냐 홀팝이 있는데 닭강정을 굳이? 이런 느낌이 있었어갖고 이때는 닭강정 컵이란 게 되게 생소했던 시절이에요 근데 바로 옆에 생긴 얘가 난리 났다 그래갖고 근데 궁금하잖아 이 피자집 사장님한테 배신하는 기분이겠는데 궁금하잖아 아 여기 계세요 그러니까 나오는 거야 나오는데 피자집 사장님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었어 어 여기 닭강정 주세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뭐였냐면 가게가 리모델링이 하나도 안 돼있어 새하얘 아예 하얀색이었어요 그냥 안쪽도 하얀색이 아무것도 없었어 주방도 없었어 그래갖고 뭐지 요리를 어디서 하는 거지 근데 퍼진 게 어딘가로 사라져요. 닭강정이랑 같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맛을 보자. 맛을 보면 알겠지? 그러 가져가서 먹어봤는데 오메? 오! 개 맛있는데? 그래서 이제 닭강정 집에서 단골이 된 거예요. 문제는 뭐냐? 이 닭강정 집에 너무 단골이, 단골이 된 거야. 그래서 피자집을 안 가고 계속 탁강경집만 간 거야 이게 거의 한달두달 달 됐어요 한달두달 달 되다가 이제 겨우겨우 이제 한번 피자가 먹고 싶어서 갔단 말이에요 피자가 먹고 싶어서 가고 나니까 양심에 찔리는 거야 내가 아씨 내가 단골인데 자주 오지도 않고 뭐 내가 이제 아저씨한테 사과를 했지 아저씨 제가 요즘 자주 안 왔잖아요 그게 아 옆집에 탁강경집이 사실 너무 맛있어서 그러니까 아저씨가 뭐? 이러면서 되게 나를 모르는 거막 닭강정 거기가 그렇게 맛있어 그런 거아 고맙다야 그러는 거야 여기서 진실 너희들은 이거를 생각도 못했을 걸자이 닭강정집 사장님이 피자집 사장님이란 것까지는 여러분들 이제 눈치를 챘을 거예요 하지만 상상 이상인 게 뭐냐 여기가 원래 부동산 그런 그 방이었거든요 그게 닭강정집으로 바뀐 건데 이 안으로 사라졌다 그랬잖아. 아저씨가 이렇게 안으로 사라진다 그랬잖아. 왜 사라지냐? 피자집 주방에서 닭강정을 만들어. 그리고 이제, 라라 벽을 넘어와요. 닭강정 하려고 벽을 뚫었어. <laughs> 넘어가자. 근데, <laughs> 네. 네, 여기서 사장님들하고 저하고 잘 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거리엔 특징이 있었어요. 뭐냐? 거리에서 이렇게 혼자 놀, 놀다 보면, 동생은 친구들하고 자기 친구하고 자주 놀러 가고 혼자 있을 때가 꽤 있었어요. 아무튼 근데 이렇게 놀려고 왔잖아. 그러다가 이제 그 일진들한테 잡힐 때가 있어요. 당연한 게 같은 동네에서 사니까 얘네도 같은 동네에서 사는 일진들이잖아. 그러면은 결국 붙잡힌단 말이죠. 어, 큰 일인데 나 혼자 있을 때이 상가 거리에서 나를 붙잡는다고? 그거 위험한데? <laughs> 그거 위험한데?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 우와 다 보여요 우와 <laughs> 얘네가 와서 나를 위협을 하면은 야 밖에서 사장님들이 사장님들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게 안 그래도 나인 걸 모를 수가 없는 게 나는 혼자 있을 때도 막 떠들었어요 나 혼자 있을 때도 막 떠들거리고 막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래 나 친구들 앞에 있어도 춤추요막 심지어 사람들 엄청 많아도 내 멋대로 춤춰요 춤을 잘 춰서 추는 게 아니라 그냥 흥겨서 워 추거든요 근데 이런 삼가거리에 왔는데 삼가거리에서 나를 건들면 어떻게 되겠냐고 이때 장사은 단골이 전부였단 말이야 근데 그 단골을 건든다? 그 가게 상권을 건들겠다는 거랑 같은 말이죠 그 말은 뭐다? 이렇게 어른한정 0인싸했던 무드등의 이야기는 이 엔드